너희들 오늘 엄청 마실 것이니 미리 먹어라.
나 이제 눈이 잘 안 보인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숙취해소제는 술 먹기 전에 먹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빨리 해독이 되는 게 관건인 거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숙취해소제를 먼저 먹고 피를 좀 달군 다음에 이렇게 술을 먹는 게 더 효과가 좋지 않나.
그 숙취해소제들 보면은 제품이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뭐 한 네 가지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은 대다수는 물이죠, 물. 물과 당분, 탄수화물. 뭐 여기도 보면은 과당, 뭐 블루베리 농축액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당, 탄수화물이죠. 그리고 보면은 뭐 콜라겐, 여기도 효소 처리, 뭐 스테비아, 뭐 히알루론산, 뭐 아르기닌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들어있고 한데, 그러니까 보면은 단백질, 당, 그리고 이제 한약재 추출물들, 그리고 수분, 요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나 이제 눈이 잘 안 보인다. <laughs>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제 당은 결국에 이제 에너지원이죠. 내가 뭔가 대사를 활성화할 때 에너지를 쓰기 위한 이제 그 부분들인 거고요. 꿀물을 먹는 것도 이 당분을 결국에 얼마나 이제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백질들은 그 알코올 분해 효소를 만들기 위한 그 재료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내가 알코올을 분해할 때는 몇 단계 과정을 거치는데 그때 이제 필요한 효소들을 만들기 위한 재료로서 단백질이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수분이 결국에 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예, 물을 내가 얼마나 잘 먹느냐가 알코올이 빨리 분해되고 빨리 배출되는데 관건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다른 것보다 그냥 안주 잘 먹고 물 많이 마시고 이게 가장 뭐 정직한 어떻게 보면 숙취 해소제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얘네들은 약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만약에 약을 그렇게 먹는다 그러면은 과량 복용으로 인한 간독성이라든지 농도의 문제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사실은 뭐, 예, 솔직히 말하면 얘네들 뭐 물이죠, 물.
음료죠.
물이다 보니까 아, 비싼 물, 그렇죠.
비싼 비싼 물.
웰컴.
아, 엠티 간다 뭐 이러면은 대금음자를 아예 그냥 짝으로 맞춰가지고 짝이 <laughs> 한, 한 재를 이렇게 뽑아서 사람들이랑 같이, 예, 같이 나눠 먹는 거죠.
맞아요. 오티가 어.
다음날 이렇게 이렇게 쭉 뿌리기도 하고. 하, 네.
신입생 환영회 때 다려서 이렇게 가요.
예, 학생에서 준비를 해가지고
너희들 <laughs> 너희들 오늘 엄청 마실 것이니 미리 먹어라.
아, 그렇죠.
<laughs>
예.
넌 너네 끝났다.
예.
웰컴.
일반적으로 한의원에는 얼추 다 비치가 돼 있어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게 그냥 단순히 숙취 해소제다가 아니고 실제로 소화제나 아니면 어떤 그 부종을 빼는 약으로 써요. 저희 한의원도 그래서 상비약으로 항상 이제 그런 목적으로 다려놓거든요. 근데 이제 환자가 와서 아, 나 술을 많이 먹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약이 없을까라고 하면 이제 그 약을 주는 거죠.
갈근.
대표적인 약재들이 있죠. 처방들이 있어요. 처방들이 있는데 좀 몇 가지로 나뉜다라고 보면 돼요. 그 처방들도 첫 번째는 이제 소화제류를 생각을 하면 돼요. 숙취라기보다는 이제 오랜 주독을 이제 빼는 처방이 대금음자라고 있는데, 처방 구성이 소화제로 유명한 이제 평위산하고 처방 구성이 똑같아요. 약재 이제 비율만 좀 다르지. 이건 결국에 내가 소화계 운동성을 높여서 그만큼 이제 숙취를 빨리 해소하겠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물 마셨을 때 물에서도 술맛 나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리고 몸이 붓고 이렇게 묵직하고 다음날 아무것도 못 먹겠고 물만 먹어도 토할 것 같고 뭐 이런, 이럴 때 쓰는 처방이 오령산이라고 있습니다. 수액대사를 돕는 역할을 하는데 특효약처럼 한의사나 한의대생들이 많이 먹죠. 특히나 학교 다닐 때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숙취를 해소를 하려면 땀을 내던가 소변으로 배출을 하던가, 그러니까 빨리 대사를 시켜서 이제 물로서 다 배출을 시키는 걸 빨리 해주는 게 이제 도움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술이 열성이기 때문에 한방에서는 아무래도 좀 그 찬 성질의 약재들 좀 많이 쓰기도 하고요. 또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내리는 성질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죠.
근데 일단 한의원에서는 술로 인해 가지고 몸에 이제 이상이 생겼을 때 이제 술 먹고 머리가 너무 아픈 사람들, 그게 아- 안 깨지는 사람들, 술을 안 먹어도 돼 그게 계속 유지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풀어주는, 주독을 해결해주는 그런 처방들을 많이 쓰죠.
음. 안주빨 세우는 건 정말로 이 숙취 해소에는 도움이 된다. 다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찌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상추 먹으면서 술 먹으면 술이 빨리 안 깰 것 같잖아요. 고기 먹으면서 이렇게 먹어야지.
아. <laughs> 어, 어, 어.
몸이 안 맞는 거죠, 이게. 근데 상추랑 술이랑 고기랑 술이랑 뭘 먹겠니 하면.
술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상추 먹으면서 먹으면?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보리차를 추천해요. 물 많이 먹는 게 최고거든요. 근데 그냥 맹물은 술 먹고 난 다음 날에 되게 안 먹힐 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보리차나 아니면 결명자차, 네, 그런 것들 먹어주면 도움이 많이 되죠. 술로 인해서 열 오른 것들도 내려주고, 보리가 찬 성질이라서 뭐 근데 이제 뭐 그게 그게 약으로서의 의미라기보다는 물, 수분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
최고의 숙취해소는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이다. 아, 그럼요. 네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최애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국물 있는 것들, 탕류들 좋아해요. 국밥 뭐 이런 것들, 고기 좋아하고, 요새는 또 이제 날이 선선해지니까 방어가 그렇게.
음. 근데 이게 다 주종별로 당기는 것들이 있잖아요. 회 이런 것들은 청하나 아니면 소주가 더 많이 땡기고, 소맥 먹을 때는 고기랑 같이 많이 먹고, 탕 먹을 때는 이제 소주 먹고, 비 오는 날에는 막걸리 한잔 해야 되고.
음, 음. 네. <laughs>
이게 뭐 결국에는 숙취, 숙취해소랑 똑같은 건데 땀을 낸다던가 설사를 시켜 몸에서 이제 물을 빼면서 해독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짬뽕 같은 매운 거를 많이 먹는 거죠.
네.
네.
음. 사실은 짬뽕이나 까르보나라나 궁극적으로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짬뽕은 좀 더 이게 땀을 내는 의미, 그 대사를 더 항진시키는 의미들이 있지만 어쨌든 탄수화물의 섭취라는 측면에서는 자기가 먹을 수만 있으면 충분히 괜찮은 뭐 해장 음식이죠. 뭐 피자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햄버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느끼할 거다 생각을 해서 안 먹힐 것 같으니까 그렇긴 한데 사실 거기 있는 탄수화물 뭐 또는 그 단백질 뭐 이런 애들이 결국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숙취 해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었는데요. 제 생각에는 본인의 주량을 정확하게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걸 알아야 내일 별일 없으니까 오늘은 좀, 좀 취해도 되겠구나, 내일 좀 힘들어도 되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스무 살 때 딱 술을 먹기 시작할 때 본인의 주량을 빨리 파악해가지고 자리에 맞춰서 음주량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어쨌든 숙취가 있다고 한다면 빨리 물 많이 마시고 땀 빼고 술똥 싸고 <laughs> 네.
전문 용어 나오네요. <laughs>
빨리 자버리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적당히, 적당히.
네, 술은 항상 적당히, 건강한 음주 문화를 위하여 바로유가 함께합니다.
예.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우리 이제 술 먹으러.
<laughs>
<laughs>